내 별똥 한 땡기겠다.
야, 우측에 봐줘, 우측에. 아예 집중해야지. 아니야. 우측에 봐줘, 딜러들.
한번 더 때려줘.
우측 봐줘야 돼.
원원까지.
좀 더 라인 땡겨, 라인 땡겨. 너 한 곳에 뭉쳐있다, 우리.
야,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봐. 오른쪽으로 돌라잖아.
오른쪽 땡겨줘. 9번지 다 땡겨, 지금.
9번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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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9번지.
왼쪽 돈다. 우측에서 우리가 돌아.
야, 오른쪽 갈 게 아닌 것 같은데 왼쪽을 터뜨리고 오른쪽 가봐.
바로
아니, 오른쪽 훅 돌아. 들어가줘, 이제. 중앙 들어가, 중앙 들어가, 이제.
아니 그
왼쪽, 이제 왼쪽 돌면 돼, 왼쪽.
마무리 들어가자.
왼쪽 마무리 들어가.
카오 포탈 여는 게 더 빠를 것 같은데.
그 하려면 돼.
나 부활해서 올게.
카오가 아니고 진홍곳. 아, 진홍곳이 아니고 뭐냐.
여기 안 맞아. 때려봤자 안 맞아 여기.
야, 그 팀, 알아서 먹어라.
아, 나 음식 사야 되는데 좆됐네. 어딨냐? 음식 있는 사람 음식.
야, 여기 별징 우리 올라가는 거 봐주자. 이 새끼 나온다. 별징 봐봐.
얘네 이쪽 꼬리 자른다.
자, 별징 쪽 저틈 하나 깔아줄게. 저틈 깔았어. 저틈 저쪽에 내가 얼똥 쓸 테니까 빨리 좀 못 가줘 계속. 얼똥 쓴다.
와, 나팔 제대로 들어갔다.
나 녹는다.
야, 이거 우리 오른쪽 틀어, 오른쪽. 얘네 오른쪽 틀잖아.
오른쪽.
하트 봐봐, 하트 봐봐.
확인.
오른쪽 봐봐, 오른쪽.
오른쪽으로 돌아, 오른쪽으로 돌아, 오른쪽 돌아.
탱커는 왼쪽 봐주고. 하트 틀어줘.
탱커는 왼쪽 봐주고 오른쪽 돌아.
애들 들어오잖아, 들어온 거만.
현수.
현수 봐주고. 얘네 또 누이 러시아네. 야, 좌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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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좌측. 바로 좌측.
컷.
어둠의 손길 음식 하나만 주실 분.
야, 이거 아켄 가자. 아켄 가자. 안에 들어와봐. 들어와봐.
들어와, 들어와, 이제. 다 들어와.
다 놀았다.
곤란을 틈타서 재승아 위로 올려주세요.
누이로 빨리.
다 들어와. 빨리 들어와. 잘리지 마.
자, 누이.
아켄 하러 가자. 아켄 오더는 아무나 하세요. 나 좀 쉬.
마리아노플.
동원?
보세요.
부활 안 됨.
재승아 위로 좀 올려주고.
철승아 5번 팟 올려주세요. 공장?
마리아노 타세요.
괜찮아.
마리아노.
그래서 내가 사면 돼.
오케이. 빠르게 담배 한 탄.
오케이. 그 가서 배 소환해갖고 가면서 담배 타요.
오케이. 담배는 바닷바람이지.
뭘 좀 아시네. 담배는 바닷바람. 속상 버프 받으래요.
그럼
속상 버프.
아켄 오더 누구예요?
아켄 안 하고
야, 영웅 없냐? 우리 여기 영웅 없어?
자, 일단 우리 선주만 그러면 수비형 한번 타볼게요.
영웅 없나 우리?
속상.